저는 이곳 춘천 수채원의 살림내 코치 활동을 담당하고 있는 김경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첫째, 시작!
멘토와 멘티는 서로 존중을 담아
역할을 분배하시는 게 핵심이겠죠. 가장 먼저 만들어주시는 세 개 팀에게 점수 드립니다. 출발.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왜 그래?
맞아요, 맞아요.
일단 완성. 6조도 혹시 다 끝났습니까?
자, 앉아, 앉아.
이거 뭐예요, 이거? 바퀴는 어디 갔어요? 바퀴. 바퀴는 어디 갔어요? 뒤에 꽃분이랑 바퀴는
귀여워. 겠다. 아.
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?
<laughs> 보정 많이. 아. <laughs>
아,
와, 우드런?
몇 조죠?
5조.
5조 3등입니다. 네, 자, 현재까지 1등이고요. 자, 이어서 우리 2조 52만 점.
12만 점.
이렇게 되면은 우리
1조랑 공동 1등이에요, 현재. 아, 네. 좀 억울해서 다시 쓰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3조. 와우, 17만 점 1등으로 올라가고요. 4조. 와, 24만 점. 진짜 굵어요. 자.
이어서 우리 5조 25만 원 만점 차이.
25만 점.
자, 마지막 우리 마지막 미션 1등 했던 우리 대망의 6조
24만 점.
만점 차이로 예, 우리 팀에 감사드리고요. 우리 5조 야.
봐봐. I'm 피네.
졸리다고? 반 시간밖에 못. 이따가 자면 되지. 이거 하고 자자. 반 시간밖에 못 잤어. <laughs> 이거 하고 자면 돼. 이거 해봐. 오늘의 기분. 예. 저도 지금 굉장히 재밌어요. 근데 살짝 힘들어요. <laughs> 이거.
어떤 모습이 좋을지 이 모습들을 긍정적으로 스스로 받아들이고.
멘토링한 시간 동안 저희 사회공헌팀이랑
두구 두구 두구. 근데 우리 일 리가 없어. 우리는 이미 바닥.
5조
우와! 우와!
샤워 먼저 받자. 응.
파스타의 풍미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원하시면 위에 바질 오일 한번 좀.
그 5만 원 쓰신 거 현금 영수증 하시죠? 현금 영수증.
많이 써서 긴 게 아니고 할 일 많이
자, 여러분 27만 저 깜빡했어요. 여기 법인카드 13만 7,500원, 13만 7,500원. 정확하게 이거 그
분실요금 발생할 수 있으니 손목에 착용하시고.
올라가시면 제가 카운트할 거예요.
와, 여기 또 게임하는 데네. 아메리 한다. 오, 잘하는데, 유성이? 엥? <laughs>